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침실 4개를 갖춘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점봉동입니다. 자, 이 점봉동 입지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도와드리자면요. 우선 여주 시내권이고요. 이 남한강 기준으로 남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주역을 비롯한 이마트, 특히 여주 IC가 굉장히 가까이 위치해 있는 입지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방 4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거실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제가 잘 아는 건축주분이 직접 이제 사시려고 지으신 집입니다. 하지만 이제 사정에 의해서 이제 매매하게 되었어요. 불과 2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신축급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단지 도로로 나가서 오늘의 물건 도로부터 한번 살펴보고 다시 이 마당으로 돌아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네, 오늘의 물건 도로로 한번 이동을 해봤는데요. 자, 우선 메인 도로에서는 한 500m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오늘의 현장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야, 가지도로를 한 7m 정도로 쭉 빼주셨기 때문에 이 널찍한 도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감은 콘크리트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상수도를 비롯한 이제 하수관까지 다 붙여 있기 때문에 직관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필지는 한 7필지 정도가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는 3세대 정도만 들어와 있고, 이런 남는 필지는 이제 뭐 공동 뭐 주차구역이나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농구 골대, 지금 풋살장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이렇게 놀리고 있는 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 가운데에 껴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쪽으로 이동해서 주차장부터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네, 주차 공간은 현재 라인선을 큼직하게 지금 하나만 그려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바디가 좀 짧으시다 그러면은 요렇게 두 대는 될 수가 있겠는데 차량 바디가 좀 길면은 살짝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큰 차량 이용하시면은 한 대 정도만 주차하시고, 대신 요 이면 도로가 넓기 때문에 이 옆에 있는 도로나 요런 남아있는 필지 쪽에다가 뭐 주차 공간 추가적으로 확보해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오늘의 기반 시설인 LPG 벌크가스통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겠고, 예쁜 우체통이랑 펜스도 검정색으로 예쁘게 잘 조성을 해주셨네요. 자, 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처음 만나볼 수 있는 마당 공간은 자, 보도블록으로 이 절반 정도는 이렇게 다 깔아주셨고, 저 안쪽에는 잔디마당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텃밭도 옆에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창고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한 2평 정도 되는데요. 요건 진짜 임시적으로 갖다 놨어요. 그래서 이동식으로 놔놨기 때문에 불필요하시면은 요건 이제 떠가지고 이제 뭐 가져가시거나 없앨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걱정스럽다 하시면은 그냥 허가를 받고 쓰셔도 돼요. 아직 건폐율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텃밭 공간은 현재는 사용을 안 하셔가지고 지금 관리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여기도 이런 거 잡초 다 뽑아내고 텃밭 한 5줄 정도는 쭉 이렇게 심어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햇볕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작물들은 굉장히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시면은 여기 이제 보도블록에 있는 쪽은 약간 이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을 해주셨는데, 자, 가로등도 굉장히 예쁘고요. 이런 데 벤치에 앉아가지고 옆에서 뭐 바베큐를 하시거나 뭐 불멍 때리고 아니면 앞에 전망이 그래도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앞에 우거진 이렇게 산세를 쫙 바라보는 이렇게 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잔디마당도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조성을 해주셨는데, 여기 풀을 지금 안 깎아 놓으셔가지고 좀 듬성듬성 보이긴 하지만 지금 풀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그래서 이렇게 초록초록한 잔디마당도 볼 수 있고, 이 너머 쪽에는 깊은 산은 아니지만 낮은 이렇게 야산이 쭉 자리 잡고 있어서 시내권이지만 약간 이렇게 숲세권에 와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현무암으로 데크 테라스를 시공해 주셨고요. 요 앞에 부동수전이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 이용하셔가지고 저기 작물에다가 물 주시기도 좋을 것 같고, 열 일손 이용하셔가지고 앞에 세차하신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테라스 앞쪽도 이렇게 난간대를 설치를 잘 해주셨고요. 기본적으로 현무암 시공을 잘 해주셨는데 여기는 폭이 좀 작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1.5m 정도 나오겠는데, 여기 앞에가 지금 거실이거든요. 이 거실 앞에 있는 요 테라스는 그래도 제법 넓게 나와 있습니다. 따로 뭐 썰룸이나 이런 거 시공 안 되어 있지만 충분히 시공할 수 있는 요소는 갖추고 있고요. 안쪽에 뭐 콘센트를 비롯해서 위쪽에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입맛대로 꾸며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건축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량 철골조 단층 구조고요. 연면적이 무려 38.45평이 나와 있습니다. 정확히 딱 400제곱미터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외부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파벽과 위쪽에는 징크로 이렇게 튼튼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 앞쪽으로 이동해서 이번에 전실부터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전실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우선 전실 앞쪽 포치 공간은 1.5m 정도로 조성이 되어 있고, 앞쪽에 콘센트도 하나 빼주셨네요. 여기 전기 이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방화문도 튼튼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고 기본적으로 디지털 도어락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있는 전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신발장은 총 5칸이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 2칸 같은 경우에는 미드웨이 이렇게 뚫어주셨기 때문에 장식품을 올려놓을 수 있게끔 조성을 해주셨고, 가운데는 전신경으로 이렇게 구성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일가전동 스위치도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있는 건 다 외부 조명입니다. 아까 옆에 있던 가로등 있죠? 가로등 여기서 다 제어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에 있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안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카메라 뒤쪽에 메인 마스터룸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복도형 구조로 쭉 들어갔어요. 제가 가장 안쪽에 있는 거실부터 보여드리고 다시 쭉 돌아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위쪽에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쭉 시공을 해주셨고, 뭐 간접 조명부터 바닥에는 헤링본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감을 잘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안쪽까지 들어오시면은 우선 제 앞쪽에 주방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은 거실은 상당히 넓게 잘 빼주셨어요. 자, 앞에 집이 살짝 막고 있지만 이렇게 햇볕은 전혀 가리지가 않고요. 위쪽에 에어컨을 비롯해서 층고도 높게 잘 조성을 해주셨습니다. 천정도 우물형으로 뚫으셨는데 간접 조명 대신 이렇게 작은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고요. 옆에 산세가 살짝 우거져 있잖아요. 자, 이쪽 블라인드 열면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반대편에다가 만약에 소파를 놓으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좀 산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view를 만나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버 시공을 해주셨고 예쁘게 조명도 이렇게 넣으셨어요. 자, 2년밖에 안 된 집이고 건축주가 이제 직접 살 집이다 보니까 이런 인테리어 하나하나 신경을 잘 써주셨는데 원래 집을 좀 예쁘게 지으시는 분위기도 합니다. 자, 반대편 한번 보시죠. 자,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옆에 이렇게 지금 파티션을 놓아놓고 가운데다가 화목난로를 넣으셨는데 화목난로도 자, 이렇게 타일로 어느 정도 이렇게 띄워주셨어요. 그래서 화재에는 확실하게 안전하게 조성을 해주셨고, 밖에서 제가 굴뚝을 안 보여드렸는데 굴뚝도 그냥 간이로 설치하는 게 아니고 완전 이 집과 부합되게 튼튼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목난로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난방비 절감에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이닝 공간 보여드릴게요. 우선 6인용 식탁을 넣으셨는데 동선은 요 정도 나오네요. 사실 요거 없어도 되는데 요거 없으면은 두 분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가구수가 적다 하시면은 뭐 4인용으로 놓으시거나 아니면은 아일랜드를 조금 연장하셔가지고 약간 이렇게 홈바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구조는 이제 기역자 구조로 들어가 있고요. 아까 약간 살짝 산세가 우거진 쪽으로 주방창이 들어가 있는데 창을 좀 낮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부장 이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지만 view를 바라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자, 싱크 볼, 사각 싱크 볼 설치가 되어 있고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여기 안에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히려 아이디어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본적인 취사시설은 3구짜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필요하시면은 전기 쿡탑으로 바꿔놓아서 쓰셔도 되겠고 위쪽에는 용량 큰 침니형 후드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우선 한 칸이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 부분 꼭 보완해 드리겠습니다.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자주 꺼내서 이제 드시는 반찬들은 여기다 놓으시고 나머지 뭐 김치냉장고나 이런 것들은 자, 옆에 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도 지금 선반을 짜놨지만 여기도 냉장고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이 옆에는 일단 지금 컨버터블 냉장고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두 대는 살짝 타이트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한 대 놓고 삼성에서 나오는 좀 슬림한 거 넣으시거나 아니면은 틈새 수납장 처리해 놓고 쓰셔도 되는데 사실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주방 옆에 이 첫 번째 문 있죠? 자, 이쪽 다용도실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이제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뭐 세탁기, 건조기를 놓고도 선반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지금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런 건 지금 이제 온풍이 나와가지고 이제 말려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안쪽에 좀 공간이 그래도 좀 여유가 있죠. 그래서 이런 데다가 앉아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애벌빨래 같은 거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겠고, 뒤에도 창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답답하지 않은 다용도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방을 순서대로 보여드릴 건데 제 왼쪽 편으로 일단 침실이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자, 안쪽부터 보시죠. 자, 여기 이제 자녀분들 방인데요. 자, 우선 햇볕이 잘 들어오는 방으로 구성을 해주셨고 사이즈가 좀 퀸 사이즈 침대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럼에도 뭐 책상이나 요 간단한 선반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게 구성을 해주셨고요. 안쪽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뭐 침대나 이런 것들은 다 가져가시지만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붙박이장은 다 놓고 가십니다. 그래서 꼭 참고를 해주시고 바로 옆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자녀분 방으로 쓰고 계시는데 괜찮네요. 이렇게 2층 침대로 놓으니까 방이 확실히 시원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햇볕 굉장히 잘 들어오고 붙박이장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는데 포인트는 좀 다르게 해주셨네요. 아까는 약간 우드톤이었는데 화이트톤으로 좀 깔끔하게 붙박이장을 넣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방에서 쓰기 좋은 공용 욕실 보여드릴 건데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일단 세면대는 건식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폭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도기 하나도 굉장히 예쁜 걸로 시공을 잘 해주셨고, 반대쪽에는 이제 오픈형 수납장으로 현재는 장식장을 넣는데요. 뭐 기타 뭐 세안용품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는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그리고 용변 볼 수 있는 양변기도 볼 수 있겠고, 세면대가 밖에도 있지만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뭐 샤워하거나 용변 볼 때 밖에서 뭐 간단하게 뭐 파우더 공간처럼 겸용으로 쓰시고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겠고, 자, 여기는 일단 레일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는 이렇게 커튼을 둘러가지고 안에서 물튀김 방지 없이 쓰셔도 되겠고요. 이런 것 좀 불편하다 하시면은 사실 그냥 파티션이나 부스 이렇게 유리로 시공해 놓고 쓰시면은 깔끔하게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환기창도 안에 잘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자, 유일하게 이제 북향으로 들어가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서재처럼 이렇게 쓰고 계시는데 침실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오늘처럼 더운 날에 이 방 오니까 확실히 선선한 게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별도 에어컨 한 대 설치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마스터룸을 가볼게요. 자, 이쪽이 아까 전실이었거든요. 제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마스터룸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 크기가 일단 상당합니다. 지금 블라인드 쳐 있는 이쪽은 주차장에서 보이는 방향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는 아까 이제 보도블럭 깔려 있는 마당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창도 큼직하게 빼주셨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 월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지금 요것도 퀸 사이즈 침대예요. 그래서 여기 방 크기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되실 겁니다. 자, 앞에 이렇게 전자 피아노 놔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네요. 자, 그리고 포켓 도어를 열면은 이쪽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자, 여기도 다 이런 거 다 놓고 가실 거예요. 그래서 오시면 그냥 그대로 걸어놓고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은 문만 별도로 시공하셔가지고 좀 깔끔하게 이렇게 드레스룸 쓰시면 되겠습니다. 구조는 약간 이렇게 디귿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공간은 파우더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 일단 기본적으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불편하시면은 파티션이나 부스로 바꿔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입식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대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양변기랑 이런 세면대는 제가 공용 욕실에서 보여드렸어요. 거의 동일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제가 요거는 간단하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선반 공간도 자, 깔끔하게 잘 시공 잘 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점봉동에 위치한 신축 2년차 넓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자, 우선 이 집의 가장 큰 포인트는 침실이 4개입니다. 자, 이 단층 전원주택 방 4개인 집 사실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뭐 신축이나 가성비 좋은 2년차 주택도 찾아보면은 뭔가 구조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우선 구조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주 시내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도보로 한 500m 정도만 나가면은 뭐 버스 정류장을 비롯해서 뭐 기타 인프라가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차량이 없으신 고객이 오신다고 해도 편안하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시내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산세로 살짝 우거져 있고 굉장히 조용한 전원 마을이에요. 그래서 인프라를 포기할 수는 없지만 또 한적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딱 적합한 집이니까요. 오늘 주택 한번 나오셔서 직접 임장해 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